이 신실이라는 말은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변함없이 믿음직하고 변함없이 성실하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이 단어에는 시간의 개념이 포함됩니다. 우리는 한두 번 잘하고 마는 사람에게 신실하다는 그런 말을 사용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꾸준하게 성실하고 진실한 사람에게 신실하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듯이 그 한두 번 잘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 계속해서 꾸준히 잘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신실하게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자, 오늘은 사사기 16장 말씀을 통해서 신실하지 못할 때 잃게 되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신실하게 살고자 하는 도전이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삼손은 성경에서 참 안타까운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큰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그 능력을 잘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성도님들 영화 헐크 보셨나요? 삼손은 헐크와 같이 어마어마한 괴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손은 젊은 사자의 입을 잡고 찢어서 죽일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었죠. 젊은 사자의 턱 힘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계신가요? 자, 입을 다무는 그 턱 힘을 치악력이라고 부르는데요. 젊은 사자의 치악력은 500kg이라고 합니다. 젊은 사자의 입을 찢으려면 과학적으로 500kg 이상을 최소 들 수 있는 그 힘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건 사자가 가만히 있을 때 얘기고요. 기력이 창창한 젊은 사자가 공격을 당하면 가만히 있을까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아주 격하게 저항을 합니다. 젊은 사자가 격하게 반격하는 이런 상황에서 사자의 움직임을 제압하고 턱을 벌려서 찢으려면 훨씬 더 강한 힘이 필요한 것이죠. 적어도 1000kg, 1톤 이상을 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만 이 젊은 사자의 힘을 제압하고 입을 찢어서 사자를 죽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에는 어떻게 써 있나요? 삼손이 젊은 사자를 힘겹게 죽인 것이 아니라 염소 새끼 찢듯이 쉽게 찢었다고 쓰여 있습니다. 삼손은 적어도 1.5톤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성인 남자 40명을 합친 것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이렇게 사람의 상식을 초월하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삼손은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군인 1000명을 혼자서 죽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진짜 무슨 영화에나 나올 법한 헐크, 슈퍼맨 이런 슈퍼 히어로 같지 않나요? 자, 우리 형제님들 어떠신가요? 삼손과 같은 힘 가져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아무도 안 가져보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가지고 싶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하나님은 삼손에게 왜 이렇게 큰 힘을 허락해 주신 걸까요? 자, 하나님이 삼손을 특별히 사용하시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다 함께 사사기 13장 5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건져내기 시작하리라. 아멘. 삼손의 어머니가 수태하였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삼손 어머니에게 했던 말입니다. 삼손이 이런 힘을 가지고 태어난 이유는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블레셋이 어디인가요? 블레셋은 이스라엘 바로 옆에 붙어서 이스라엘을 지겹도록 괴롭혔던 나라예요. 블레셋은 오랜 세월 동안 군사적으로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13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파라오가 백성을 가게 하였을 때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있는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혹시 이 백성이 전쟁을 보면 뜻을 돌이키고 이집트로 되돌아갈까 염려하노라 하셨기 때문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도 블레셋을 통과해서 가나안 땅으로 간다면 늦어도 열흘이면 10일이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도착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자마자 강력한 힘을 가진 이 블레셋과 맞서서 싸우게 되면 전의를 상실하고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게 될까봐 블레셋으로 지나가지 않게 하시고 블레셋을 피해서 일부러 에돔, 모압 아래 광야를 지나서 다른 지역으로 멀리 멀리 돌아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블레셋이 전통적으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민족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강한 힘을 가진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틈만 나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괴롭혔다는 거예요. 자, 왜죠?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일삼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사기 10장 6절에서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시리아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주를 버려 그분을 섬기지 아니하였으므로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해 맹렬히 타올라 그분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이스라엘의 참 우상을 골고루 열심히도 섬겼습니다. 바알, 아스다롯, 시리아의 신, 시돈의 신, 모압의 신, 암몬의 신, 블레셋의 신을 다 섬겼다고 이 6절에 써있죠. 자, 그 결과로 하나님의 분노가 타올라 하나님이 이웃나라 적들의 힘을 강하게 하시고 이스라엘의 힘을 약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변 나라에게 괴롭힘을 당하도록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초리로 때리셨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웃나라의 침략으로부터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사들을 일으켜 세워주셔서 이스라엘을 그때그때 건져주셨어요. 자, 자녀가 잘못했을 때 자녀에게 매를 대지만 자녀를 집에서 완전히 쫓아버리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할 사사로 삼손에게 특별한 힘을 허락하셨지만, 자, 이 삼손은 태어날 때 평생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 몇 가지를 하나님께서 이 삼손에게 정해주셨습니다. 삼손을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드려진 자, 특별히 구별된 자, 나실인으로 태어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 왜 하나님께서 이 삼손을 나실인으로 태어나게 하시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을 정하셨을까요? 자, 우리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신 이유와 같습니다. 자, 하나님이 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셨습니까? 사람들을 다 지옥에 보내기 위해서였습니까? 자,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사람이 에덴 동산의 왕이 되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건 뭐든지 마음대로 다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한 것, 선악과 열매를 절대로 먹지 말라, 이것 하나 말고는 자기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뭐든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었던 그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의 왕인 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나무 근처를 지나갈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당연히 하나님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절대 먹지 말라 그랬지. 볼 때마다 그것을 생각하고 지키면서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 기억했을 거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선악과를 두신 이유입니다. 삼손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에게 하고 싶은 것 마음대로 다 하면서 살 수 있는 상상을 초월하는 힘을 주셨어요. 하지만 평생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을 삼손에게 정해 주셨죠. 왜죠? 그것을 지키면서 그것을 기억하면서 삼손에게 삼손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라고 하셨다는 것이죠. 자, 어떤 것들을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자, 사사기 13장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 보라. 13장 5절 말씀이 없나요? 제가 읽겠습니다. 자, 시작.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지니 그 아이는 태에서부터 하나님께 바친 나사렛 사람이 되리라. 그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기 시작하리라. 삼손을 수태하였을 때 천사가 얘기했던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로 머리카락을 자르지 말라. 두 번째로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게 하지 말라. 자, 하지만 나실인이 지켜야 할 것은 이 두 가지 외에도 한 가지가 더 있었습니다. 자, 민수기 6장에 나사렛 사람 나실인에 대한 규례가 나오는데요. 자, 우리 민수기 6, 7절 말씀을 제가 6장 6, 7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신을 구별하여 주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에는 어떤 시체에도 가까이 가지 말 것이요. 아멘. 자, 나실인 삼손이 살면서 평생 지켜야 할 것이 총 세 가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삼손은 어땠습니까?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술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매일같이 기생집에 찾아가서 독주를 즐겼습니다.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했는데 사자를 찢어 죽이고 며칠 있다가 사자 시체를 찾아가서 보니까 벌들이 그 사자 시체 속에 벌집을 만들었어요. 사자 시체 속에서 꿀이 나왔는데 삼손은 이 사자 시체 속에서 나온 꿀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평생 자르면 안 되는 그 머리카락까지 잘리게 되었어요. 자, 세 가지를 다 못 지켰어요. 누가 봐도 삼손이 안 신실했다는 거예요.
삼손은 하나님이 살라는 대로 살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았습니다. 삼손이 괜히 블레셋 포로로 잡혀가서 두 눈이 뽑히고 조롱당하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삼손이 형통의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라 스스로 불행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이죠. 불순종의 대가가 삼손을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삼손과 들릴라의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결국에 블레셋 기생 들릴라가 울고 보채면서 힘의 비밀을 알려달라고 했더니 절대로 알려주어서는 안 될 그 힘의 비밀을 알려줬어요. 자, 세 번 거짓말을 해서 대답을 회피했든지 어쨌든지 결국에는 힘의 비밀을 알려줬다는 것이죠. 삼손이 그만큼 영적으로 어두워졌다는 것입니다. 블레셋 여자가 네 번이나 계속 힘의 비밀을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통 그 정도로 물어보면 눈치를 채야 됩니다. 이 여자가 지금 무슨 꿍꿍이가 있어가지고 지금 집요하게 물어보고 있구나. 자, 눈치채야 정상이죠. 자, 그런데 삼손은 눈이 가려져 있었습니다. 이방 여인에게 빠져서 쾌락에 빠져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기 때문에 이 여인의 의도가 잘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있고 죄와 가까워져 있으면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위험 신호, 경고의 음성이 잘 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사탄이 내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려고 흔들고 있는데 보고 있어도 잘 보이지가 않고 듣고 있어도 잘 들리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언제 보이게 됩니까? 다 무너지고 나서야, 넘어지고 나서야, 그때서야 보이고 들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에 정결한 삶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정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부단히 애쓰지 않으면 잘 안 들립니다. 잘 보이지가 않아요. 사탄이 넘어뜨렸을 때야, 넘어지고 나서야 뒤늦게 보이고 들린다는 거예요. 머리카락을 잃게 된 이 삼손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엄청난 힘을 한순간에 잃게 됩니다. 슈퍼히어로 헐크 같은 힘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평범한 보통 사람이 돼버렸어요. 삼손의 힘이 삼손 자기 자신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빌려주신 힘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간다면 내가 그토록 자랑했던 나의 지혜, 내가 그토록 자랑했던 나의 능력, 그것들이 다 나 자신에게서 나온 것인 줄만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치시게 된다면 내가 자랑하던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서 한순간에 떠나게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육적인 지혜와 능력도 그럴 수 있지만 영적인 능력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성령 충만함, 영적 능력을 잃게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영적인 능력, 그 성령 충만함을 잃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아무 능력 없는 그리스도인이 되고 하나님이 쓰시지 않는 그리스도인, 말씀을 들어도 아무 감동이 없고 찬양을 해도 아무 감동이 없고 예배를 드려도 아무 감동이 없고 기도를 해도 아무 감동이 없고 삶 속에서 아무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도 알지 못하고 무색무취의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죽게 되는 것이죠. 자, 물론 구원받을 때 한번 마음속에 들어오신 성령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자, 구원은 취소되지 않죠. 자, 하지만 성령님이 그 사람 마음 안에서 충만하게 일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천국은 가지만 천국에서 아무런 상이 없는 그런 비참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풍성한 사람 상을 누리고 하나님께 더 큰 사랑을 받는 그 사람을 영원히 부러워야만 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모든 힘을 삼손은 다 잃어버리고 블레셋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삼손은 어떤 신세가 되었을까요? 자, 두 눈이 뽑히고 지하 감옥에 갇혀서 하루 종일 그 나귀가 돌리는 연자맷돌을 돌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얼마나 통쾌했을까요? 나귀 턱뼈 하나로 자기 나라 블레셋 군인 1000명을 죽이던 저 삼손, 보기만 해도 너무나 두려웠던 그 삼손, 눈에 가시와도 같았던 그 삼손이 힘을 잃고 비참한 신세가 되었을 때 그들이 얼마나 통쾌했겠어요. 자, 그들은 삼손이 그렇게 되었을 때 삼손만 비웃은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을 모욕하게 됩니다. 삼손의 하나님을 비웃었어요. 자, 우리 23절에서 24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신의 신들을 찬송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파괴하고 우리 중에 많은 사람을 죽인 우리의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였기 때문이더라. 아멘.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이 모여서 자기들의 신 다곤에게 제사를 지내고 즐거워하는 축제를 지냅니다. 그들은 그 축제의 자리에서 삼손의 하나님을 비웃습니다. 우리의 신 다곤이 결국에 삼손의 신 하나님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패배한 삶을 살면요, 우리의 하나님도 우리 때문에 함께 모욕을 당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하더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 저런가 봐. 역시 부처님이 최고야. 절에나 다니자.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나 때문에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되신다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조롱하기 위해서 감옥에서 삼손을 데리고 나옵니다. 삼손을 기둥 사이에 세워놓고 재롱을 부리게 만듭니다. 삼손을 동물원 원숭이처럼 여긴 것이죠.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지 않으신가요? 마치 힘을 잃어버린 영웅을 보는 것 같습니다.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삼손은 기둥 사이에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마지막 힘을 허락해 주시면 이스라엘의 대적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겠습니다. 하나님, 힘을 주세요. 마지막 힘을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의 이 마지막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삼손의 역할은 블레셋을 무찌르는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삼손은 그 기도와 같이 건물을 떠받들고 있던 이 두 기둥을 무너뜨리고 그 자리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죽습니다. 우리 사사기 16장 30절 말씀, 우리 노란색 글씨만 다 같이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 많았더라. 삼손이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과 함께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삼손을 마지막까지 사용하셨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성도님들, 저는 그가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 많았더라. 자, 이 구절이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 만약에 삼손이 신실했다면 어땠을까요? 신실했다면. 삼손은 나귀 턱뼈 하나로 1000명을 죽인 괴력의 소유자입니다. 자, 그가 만약에 신실해서 이스라엘 군대를 이끄는 군대 대장이 되었다면 어땠을까요? 전쟁터에서 블레셋을 전멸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요? 삼손이 마음만 먹었다면 아마 지도에서 블레셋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지워버렸을 거예요. 그리고 삼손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건져내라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더욱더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사람이 됐을 것입니다. 삼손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늘에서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엄청난 상급을 받는 사람이 되었을 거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이 잘 느끼지 못하고 계시겠지만 구원받는 그 순간에 우리 모두는 삼손과 같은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이미 슈퍼 히어로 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는 그 순간 우리 모두를 특별하게 구별하셨습니다. 나실인처럼요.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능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 어떤 능력이죠? 삼손에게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해낼 수 있는 그 놀라운 힘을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영원한 불호수에서 영혼을 건져낼 수 있는 그 힘, 복음의 힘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1장 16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성도님들은 모두 슈퍼 히어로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구별시키셨어요. 우리가 신실하다면 우리는 적진 한가운데를 돌파해서 수많은 영혼들을 건져내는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나실인과 같이 세상과 구별된 신실한 삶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을 증거해서 보임으로 영혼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을 교회로 인도해서 복음을 듣게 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는 다니는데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술 먹고 담배 피고 다른 사람과 똑같이 음란하다면 내가 전하는 복음에 귀 기울이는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너나 잘하라는 그런 소리 들을 거예요. 성도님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는 그 순간 우리 모두는 사탄을 복음으로 굴복시키고 사탄의 손아귀에서 한 영혼을 영원히 빼앗아올 수 있는 그 능력을 이미 받았습니다. 자, 어떤가요? 성도님들? 삼손보다 더 대단한 능력 아닌가요? 이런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면 삼손보다 더 대단한 능력 아닙니까? 대단한 능력이에요. <laughs> 복음을 전해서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한다면 우리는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군인 1000명 죽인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을 해낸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기억될 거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 큰 복을 놓치는 삼손과 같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수많은 기회들이 스쳐 지나가고 있는데 보고 있지만 보지 못하고 듣고 있지만 듣지 못하고 살아가다가 수많은 기회들이 어느샌가 다 스쳐 지나가 버린, 이제는 안타까운 그리스도인이 돼버리는 것이죠. 결론입니다. 성도님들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삼손과 같이 내가 살고 싶은 대로 나 자신만을 위해서 막 살아갈 것인지, 반대로 나실인과 같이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것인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삼손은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큰 능력을 받았고 누구보다 큰 복을 누릴 기회가 그에게 있었지만 그가 하나님을 떠나서 신실하지 못한 삶을 살았을 때 삼손은 그가 누릴 수 있었던 그의 복에 100분의 1, 1000분의 1도 누리지 못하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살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다면 우리는 마땅히 우리가 누릴 수 있었던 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그 복에 100분의 1, 1000분의 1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다가 죽게 될 것입니다. 천국에서 우리가 영원히 누릴 수 있었던 그 상급들이 영원히 그 기회들이 사라져버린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남아있는 인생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어떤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마치고 다 같이 오늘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송가 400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